냉정한 시선으로 살펴본 주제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어느덧 600회를 맞이했습니다. 삭제된 영상까지 포함하면 700편을 훌쩍 넘기지만 공식적으로는 오늘이 600번째 영상입니다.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걸어온 기록의 역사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20여 년 동안 한국 사회와 부동산 시장은 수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IMF 외환위기, 분양가 상한제, 금융규제, 글로벌 금융위기, 코로나 팬데믹, 그리고 최근의 정치적 변화와 정책 전환들까지 이 모든 흐름 속에서 자유시장과 국민 주권의 선택이 만들어낸 결과가 지금의 현실이라 생각합니다. 자세한 정치적 견해는 피하겠지만 지금 국내외 환경이 매우 어렵다는 점은 누구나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미국과의 통상협상, 중국의 보복성 조치, 캄보디아 정세 등 국제 뉴스 하나하나가 국민의 불안을 자극하고 많은 국민들이 혼돈 속에서 살고 있는 듯합니다. 저는 지난 세월 동안 이러한 변화를 현장에서 지켜보며 여러분과 함께 그 기록의 일부를 남겨왔습니다. 부동산 이슈와 더불어 때로는 불편하지만 꼭 필요한 사회 이슈를 함께 다뤄왔습니다. 최근 발표된 10.15 부동산 대책을 보며 느낀 것은 시장이 다시 한번 혼돈 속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팔 수도 살 수도 없는 상황, 그리고 늘 그렇듯 그 피해는 결국 서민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저는 부동산은 결국 정직과 신뢰가 답이다 라는 철학으로 오늘의 600회를 맞이했습니다. 세종시 공실률 그리고 전국 상권의 현실은? 최근 보도에 따르면 세종시 중대형 상가 공실률이 약 25% 수준으로 전국 평균의 2배가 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부 지역은 절반 이상이 비어있다는 조사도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세종은 국회 이전과 공공기관 이전이 추진되는 국가 프로젝트 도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권이 침체되었다는 것은 지금의 부동산 시장이 단순한 입지나 계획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는 뜻이겠지요. 서울의 역세권 상권, 전국 혁신도시의 중심상가, 지방공단 주변의 먹자골목까지 손님이 사라진 곳은 전국 어디나 있습니다. 손님이 없는 가게는 이제 전국적 현상입니다. 시장을 흔드는 구조적 변화를 짚어봅니다. 첫째, 교통망 확충의 한계입니다. GTX 고속철도 신공항이 지역의 가치를 올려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수요가 없는 도시개발은 공실과 몰락으로 이어집니다. 세종이 보여준 현실이 바로 그것입니다. 둘째, 산업구조 변화입니다. 제조업 경쟁력 약화, 인력 유출, 자동화 확산으로 기업의 해외 이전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리쇼어링 해외 기업의 국내 복귀는 구호에 머물고 결국 지역 경제는 일자리와 소득이 줄어드는 악순환에 빠지고 있습니다. 셋째, 인구 구조 변화입니다. 저출산과 고령화가 동시에 진행되며 지방의 소멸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젊은 층은 1인 가구 중심으로, 노년층은 편리 중심의 주거를 선호합니다. 이런 흐름은 주거 수요의 질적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넷째, 투자 트렌드의 대전환입니다. 똘똘한 한 채, 달러 자산, ETF, 심지어 디지털 자산까지 이제 클릭 한 번으로 세계 자산시장에 접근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한국의 고액 자산가들 중 일부는 자산의 일부를 해외로 옮기고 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국내 시장 불안과 미래 불확실성의 반영이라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 공백이 결국 서민과 중산층의 부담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국가 신용도나 물가, 금리에 영향을 줄 수도 있으니까요. 투자와 중개, 그리고 타이밍의 시대 요소를 살펴봅니다. 지금은 정보가 곧 생존력인 시대입니다. 양궁 선수가 시위를 당기고 정확한 순간을 기다리듯 투자 역시 전체 시장의 흐름을 보고 신중히 판단해야 합니다. 부동산 중개업도 변하고 있습니다. AI와 플랫폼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단순히 매물을 연결하는 수준으로는 생존이 어렵습니다. 앞으로는 데이터 분석과 전략적 실행이 가능한 중개업자만이 살아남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냉정한 시선으로 본 미래 이야기입니다. 투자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큰손 자본과 해외 자산가들은 철저한 정보 분석으로 움직입니다. 이들을 흉내내거나 감정적으로 접근하면 개미 투자자는 가장 큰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차가운 머리, 냉정한 판단, 그리고 탁월한 선택만이 살아남는 길입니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600회라는 숫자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안에 담긴 정직과 꾸준함의 기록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700회, 800회, 1000회를 향해 여러분과 함께 냉정하게 그러나 진심으로 한국 사회와 부동산의 현실을 기록하겠습니다. 냉정한 시선TV는 단순한 부동산 채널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의 변화와 그 속의 인간 이야기를 냉정하지만 따뜻한 시선으로 전하는 채널이 되고자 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와 댓글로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냉정한 시선TV였습니다. 혼돈의 시대 속에서도 여러분 모두의 건승을 기원합니다.